안녕하세요. 코인 정비사입니다. 오늘도 암호화폐 핵심 뉴스를 본 후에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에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시작되었는데요. 다행히 큰 급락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가동된 지 이십사 시간도 지나기 전에 바이낸스가 이더리움 staking을 지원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더리움의 예상 수익률은 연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메사리 연구원도 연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의 연 이자를 예측했는데요. 지금은 완전 초기이기 때문에 연 이자가 이십 퍼센트나 된다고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staking을 할수록 이자가 줄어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곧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로 수렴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과세가 삼 개월 연기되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원래는 내년 시월부터 과세 예정이었는데 다행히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과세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사실은 내년 말에 이천십칠 년 말처럼 코인 열풍이 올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중요한 소식인데요. 만약에 내년 시월부터 과세를 했다면 꽤 많은 세금을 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 불장을 보면 이천십삼 년 시월에서 십이월까지 천 퍼센트 상승이 있었는데 만약에 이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했다면 엄청 큰 타격이었겠죠. 마찬가지로 이천십칠 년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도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과세가 되지 않은 것이 다행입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과세가 되니까 내년 십이월 말 고점에서 익절을 하면 세금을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특히 투자금이 큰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뉴스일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비트코인이 대부분의 미국 거래소에서 신고가를 찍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신고가를 근접하거나 돌파할 때마다 매도세가 나오면서 큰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이 온다는 의견과 신고가를 뚫고 추가 상승한다는 의견이 서로 엇갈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고가 위로는 이제 매물대도 없고 기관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차트에서 하락 시그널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상승 관점과 하락 관점 둘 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승 관점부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를 보면 급락을 할 때마다 매수세가 붙고 있는데요. 어제 급락할 때도 긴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누군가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을 돌파한 후부터 지속적으로 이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시간 차트에서 이평선 밴드도 지속적으로 가격을 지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심지어 이더리움도 똑같은 차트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하락 관점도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에서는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은 하락하는 알에스아이 divergence가 나왔는데요. 주로 이 신호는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바뀐다는 신호입니다. 백 퍼센트 맞는 신호는 아니지만 네 시간 차트도 아니고 일봉 차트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비트코인이 엄청 급등했기 때문에 월봉 차트 볼린저 밴드를 벗어났는데요. 일봉이나 주봉에서는 가격이 볼린저 밴드를 벗어나는 것이 흔하지만 월봉에서 볼린저 밴드를 벗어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상승장 이후로 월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를 벗어난 것은 처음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가격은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는 횡보 또는 약하게 하락하면서 볼린저 밴드 안으로 다시 들어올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차트를 보면 안 좋은 시그널이 좀 나오긴 하지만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기관 매수세도 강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천구백만 원에서 이천백만 원 사이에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깨진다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집중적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하락을 하더라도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장기 홀딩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추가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어제 저항을 받자 같이 조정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리플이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네 시간 이동평균선 밴드를 잘 지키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저번에도 두 번의 지지를 받았는데 오늘 또 네 시간 밴드에서 지지를 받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동평균선 밴드가 깨지면서 급락이 나오는 것인데요. 만약에 밴드가 확실하게 깨지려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매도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